You are beautiful like a mayfly. 헤밍웨이가 남긴 이 짧은 문장, 당신은 아름다워 마치 하루살이처럼. <laughs> 네. 이 말은요, 5월이라는 계절의 본질을 꿰뚫고 있는데요. 하루살이처럼 찰나에 머물다 사라지는 아름다움. 하지만 바로 그 덧없음 덕분에 우리는 더욱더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보게 됩니다. 심미안이라는 단어 아시죠? 단순히 예쁘고 멋진 것을 구별하는 감각이 아니라 그 순간에 깃든 의미와 배경, 그리고 그것이 나한테 무엇을 환기시키는지를 깊이 있게 살피는 능력을 말합니다. 자, 아마도 5월은 우리에게 가장 심미안이 필요한 계절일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화려해서 지나치기 쉽고 또 너무 빠르게 흘러서 담아두기 어려운 순간들이 가득하니까요. 자, 심미안이 뛰어나서 아직은 소박한, 하지만 들으면 들을수록 강렬하게 따뜻한 채널을 알아보는 분들이 모여 계시는 이곳. 여기는 바로 그 채널. 네, 라디오를 켜라 정연주입니다. 유튜브 버전 라라유. 저는 주디 정연주입니다. 안녕하세요. 5월 12일 월요일 아침을 시작하는 라라유. 오늘도 잘 찾아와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의 심미안은 어디를 향하고 계십니까? <laughs> 자, 오늘 헤밍웨이의 이야기 그리고 또 심미안의 이야기를 한번 좀 같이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려 봤는데요. 저는 이 헤밍웨이가 했다는 이 말, You are beautiful like a mayfly라는 말, 여기에서 제 눈을 사로잡은 단어가 하나 있었으니 바로 mayfly라는 단어였습니다. 이게 우리말로는 하루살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 야, 이 짧은 단어가 사실 굉장히 오래된 시간과 철학을 품고 있더라고요. May는 5월, 그리고 fly는 날다. 이 곤충은 이름 그대로 5월 무렵에 수면 위로 올라와서 날개를 펼치고 하늘로 날아오르게 되는데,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단 하루나 이틀을 살고는 사라집니다. 이 곤충의 학명이요, Ephemeroptera, 예, 하루살이라는 뜻의 그리스어 ephemeros랑 날개를 뜻하는 pteron이라는 말이 결합됐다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학명 자체가 하루만 나는 날개를 가진 존재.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헤밍웨이가 이런 하루살이를 두고서 You are beautiful like a mayfly라고 이야기한 것도 어찌 보면 찰나의 생애의 어떤 눈부신 순간, 그리고 그 순간을 알아보는 어떤 감각을 이야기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말에서 또 심미안이 떠오르기도 했었는데, 오늘 아침에 혹시 좀 그런 찰나를 지나고 있는 것 같진 않으세요? 5월의 공기, 네, 5월에 당신 곁을 스쳐 지나간 굉장히 좋은 말 한마디, 그리고 혹시 오늘 듣게 될 어떤 좋은 음악 한 자락, 요런 걸로 당신이 어찌 보면 아주 아주 긴 우주의 역사 속에서 보면 하루살이 같은 인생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 순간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나고 있는 그런 순간일지도 모르니, 자, 5월의 하루, 예, 오늘도 역시 정말 신미안 가지시고 아름답게 하루를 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신미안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시기에 저희 라라유를 알아보셨겠죠? 네. <laughs> 아직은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뭐 2만, 뭐 만 <laughs> 이런 숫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가치 있는 하루하루를 잘 살아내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믿음은 제가 있습니다. 민스킴님께서 늘 밝음을 전달해 주시는 연주 아나운서 고마워요 라고 전해주셨는데 고맙습니다. 네, 늘 밝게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셔서요. 그리고 <laughs> 조이정훈 리님, 우리 이정훈님 5월 1일에도 출근하셨다고. 아, 지난 노동절에 출장 복귀하시고 나서 일이 막 쌓여 있다고 이야기 전해주셨는데 지금은 어떤 순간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정규철님, 주디 말과 글이 같이 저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면 라라유를 통해 주디를 좋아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정 표현을 숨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언어로 표현해 봅시다 하셨는데 고맙습니다. 예, 요렇게 시작하는 거죠. 예, 많이 많이 전달해 주시고요. 진짜 네, 사랑합니다. <laughs> 요런 표현들 많이 전해 주시고, 조국님, 근로자가 아닌 사업자라 열일하고 퇴근길 즐겁게 라라유로 마무리하면서 오늘도 저는 라라유로 인해 <laughs> 아이고 계몽되었습니다. <laughs> 참, 예. 아, 계몽이라는 말이, 이 말도 참 오염돼 버렸죠. 네, 그렇습니다.
김은실님, 오랜만에 늘어지게 늦잠 잤어요. 집에서 편하게 듣습니다. 이거 참 좋네요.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생생하게 보며 듣고 라고 이야기 전해주셨는데, 고맙습니다. 호랭이시키님, 어허, 제가 스웩 에이지 외쳐조선 말씀드렸을 때 저번에 시기를 못 맞춰서 못 봤는데 이번에는 꼭 관람할 거예요. 너무 기다렸는데 좋다 하셨는데, 그쵸. 저도 기대됩니다. 바로 또 그 즈음 되면 여러분들께 스웩 에이지 외쳐조선 관련해서 또 이야기 정보를 전해드릴게요. 영구의 홈런 치자님, 둘러보면 좋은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좋은 사람이 불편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있죠. 네. 그래서 저는 거리 관리에 신경 씁니다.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게, 너무 잘하지도 막하지도 않게. 그럼에도 매일 일희일비하는 모습을 보며 생각합니다. 아직 멀었구나 하고요. 죽는 날까지 다 알지 못하고 그 끝에 이르지 못하는 게 인간관계 아닐까 생각해보는 아침입니다. 맞다, 힝. <laughs> 여기에서 힝은 부끄럽다는 뜻입니다. 라고 전해주셨는데, 힝. 네. 그래서 미생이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저는 근데 이거 굉장히 좋은 지적이신 것 같아요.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사실은 좋은 사람일수록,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약간은 뭐라 그럴까? 이렇게 막 톱니바퀴 맞물리듯이 꽉 맞물려 있을 때 조금이라도 뭔가 서걱거리는 게 끼이게 되면 진짜 아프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이런 완충지대를 오히려 두는 게 서로가 서로에게 그야말로 오래 갈 수 있는 존재, 관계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물론 좋아하는 감정은 충분히 표현하지만 그와 나의 거리 감각은 진짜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영구의 홈런 치자님, 저도 공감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힝은 부끄럽다는 뜻이라고 전해주셨는데 뭐가 부끄러우셨나요? <laughs> 자, 우리 호랭이시키님 또 전해주신 글 가운데 내가 원하는 세상은 상식이 통하는 사회인데요. 요즘은 상식대로 돌아가지 않는 것 같아 이래저래 걱정이네요. 라고 전해주셨는데, 이날 아마 오후 3시 이전에 남겨주신 댓글이었는데, 네, 할 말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예. 저도 좀 사고의 여백을 좀 둬야 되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그리고 우리 블루아이드 캣님, 홍진에 묻혀 있어도 감춰둔 삶의 비밀을 찾는 여왕의 계절 5월이 되기를 하시면서 Ride a Tiger, Get Away. 예. 우리 5월 1일에 또 남겨주신 글이었고요. 또 같이 함께 볼만한 그런 영상도 댓글로 달아주셨는데, 어휴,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늘 이렇게 또 챙겨서 타고타고 들어가서 보내주시는 이렇게 이렇게 골라주신 영상을 같이 보면서 블루아이드 캣님의 어떤 그런 감성도 같이 엿보게 되는데 그 스펙트럼이 워낙 넓으셔서 제가 진짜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좋은 댓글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Hi 주디, 오늘도 출첵합니다. 근로자의 날인데요. 일해요 라고 <laughs> 해주셨던, 네, 5월 1일, 지난 5월 1일에 남겨주신 댓글 함께 하셨고요. 라라유와 함께 산뜻한 5월 시작합니다. 5월도 잘 부탁드려요. 주디 해주신 주디 놀자님. 어떻게 5월 잘 하루하루 보내고 계시죠? 그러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는 오늘 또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는 좋은 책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사람들은 내게 묻는다. 왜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을 쓰냐고. 방송을 하는 것으로도 모자라느냐고. 그건 아니다. 난 타인의 이야기를 듣는 게 좋다. 그 이야기를 듣고 떠오르는 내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다. 그냥 겉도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밀한 속내를 꺼내어 같이 나누는 것이 좋다. 누구나 약하고 부드러운 속살을 갖고 있기 마련이니까. 그래서 세상살이가 더 힘들다는 걸 안다. 혼자 외로이 견디기란 정말 힘든다는 걸. 말이라는 건, 대화라는 건 힘든 누군가를 잡아주는 손이어야 한다. 기운내라고, 일어날 거라고 믿어주는 따뜻한 손이어야 한다. 언젠가 또 만나 진지한 대화를 나눠야지 하고 각오를 다질 필요는 없다. 인생이란 같은 순간이 두 번 오진 않으니까. 오늘이 그와 내가 말을 나눌 마지막 순간이 될 수도 있으니 이 순간을 놓치지 마라. 다시 안 올 이 대화의 순간을 붙잡아라. 오늘이 삶에서 마지막 날인 것처럼 대화하라. 자, 방금 읽어드린 책은요. 바로 정용실 아나운서의 공감의 언어라는 책에서 이 단락의 제목이 그러합니다. 단락의 제목이 오늘이 삶에서 마지막인 것처럼 대화하라. 네. 사실 정용실 아나운서는 네, 지금 현재 KBS에 계시죠. KBS 정용실 선배는 제가 정말 많이 의지하고 많이 배우는 그런 분이기도 한데요. 이 공감의 언어라는 책도 저로서는 선배님의 약간 깊은 <laughs> 마음을, 그리고 전 또 이제 사적으로도 많이 뵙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 책을 읽으면서 그냥 글에서도 이분이 그대로 그야말로 고스란히 느껴지는 그런 책이기도 했는데요. 그 안에서 오늘이 삶에서 마지막인 것처럼 대화하라 라는 이 구절, 제가 앞서 오프닝에서 전달드렸던 Mayfly <laughs> 하루살이랑 연관해서 또 이 표현들이 좀 생각이 났어요. 진짜 이 정용실 아나운서, 정용실 선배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렇게 오롯이 이렇게 약간 왜 공감이라는 거 굉장히 어려운 표현이잖아요. 그걸 행하기가 실제로 정말 어려운데 선배님이랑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러니까 제 영혼 위에 선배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laughs> 덧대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들어주시고 그리고 맥락을 굉장히 오히려 말을 하고 있는 저보다 제가 이야기하는 그 맥락을 잘 이렇게 잘 따라가 주시는, 근데 그 보폭에 있어서 절대로 성급하게 먼저 앞서 나가시지 않고 말에 있어서 제가 제 보폭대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 옆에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쫓아와 주시는 느낌으로 정말 경청을 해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기도 한데 오늘 이 메이플라이 때문에 <laughs> 공감의 언어에서 오늘이 삶에서 마지막인 것처럼 대화라는 이 구절을 또 소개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이 나온 지 그래도 몇 년 됐거든요. 그런데 약간 저는 그럴 때 이 책을 더 많이 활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막 한참 뭐가 이렇게 막 감정적으로 혼자 있을 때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는데 이거를 내가 남에게 어떻게 표현하지도 약간 좀 애매한 지점들 있잖아요. 그때 그냥 책꽂이에 있는 책을 꺼내 들고 아무 데나 이렇게 딱 펼쳐 들면 약간 그냥 글을 보고 있는데 내가 내 이야기를 누군가한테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아서 약간은 저에게는 좀 마력이 느껴지는 <laughs> 그런 책이기도 한데, 자, 오늘 정용실 지음 공감의 언어라는 책을 통해서 오늘도 또 좋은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월요일인데요. 한 주 또 살아내실 힘 여러 가지 다양한 곳에서 얻으시겠지만 또 이렇게 좋은 책 한 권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힘을 또 얻으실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면서 저는 또 내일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풀리실 거예요.
라디오를 켜라. 정연주입니다.